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경제, 우리는 지금 거대한 변화의 물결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연초부터 좀처럼 회복의 기미를 보이지 않던 경기 지표들과 깊은 한숨처럼 낮게 깔린 소비 심리, 바로 이처럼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안개 속 상황에서 지난 오월 한국은행은 마침내 기준금리 인하라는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결정이 발표된 순간부터 우리 사회는 마치 뜨거운 용광로처럼 다양한 전망과 갑론을박으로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번 금리 인하가 꽁꽁 얼어붙었던 부동산 시장에 사상 초유의 기회를 가져다 줄 것이라며 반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것이 오히려 우리가 예상치 못한 최악의 함정으로 빠져드는 신호탄일 수 있다며 강한 경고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죠. 과연 누구의 예측이 현실이 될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라는 거대한 파도가 우리의 삶, 특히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 그리고 이 혼돈과 불확실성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할 단 하나의 진실, 그 결정적인 이것은 무엇인지 명쾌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복잡한 경제 현상 뒤에 숨겨진 본질을 꿰뚫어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돕는 이슈 인사이트입니다. 먼저 이번 금리 인하 결정이 내려진 배경부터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지난 오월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낮춰 연 이 점 오 퍼센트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변화를 넘어 우리 경제가 처한 현실을 고스란히 반영하는 매우 중요한 결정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행은 왜 지금 금리 인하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우리 경제의 성장 엔진이 급격히 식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올해 일 분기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전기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라는 충격적인 성적표를 받아들었습니다. 수출과 민간 소비는 좀처럼 활기를 찾지 못하고 있고, 이런 상황을 반영하듯 한국은행 스스로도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일 점 오 퍼센트에서 불과 영 점 팔 퍼센트로 대폭 낮춰 잡았습니다. 이는 과거 외환위기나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과 같은 심각한 위기 상황을 제외하고는 찾아보기 힘든 매우 이례적으로 낮은 수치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경제 전반에 경기 침체라는 먹구름이 짙게 드리워진 상황에서 한국은행으로서는 더 이상 지켜볼 수만은 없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즉, 이번 금리 인하는 어떻게든 꺼져가는 경제의 불씨를 살리고자 하는 절박한 심정에서 나온 에스오에스 신호와도 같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최근 물가 상승세가 다소 안정된 모습을 보인 것도 금리 인하를 결정할 수 있었던 하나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단행된 금리 인하가 부동산 시장에는 과연 한 줄기 빛, 사상 초유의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긍정적인 측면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째는 뭐니 뭐니 해도 우리 가계의 이자 부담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은행의 대출금리도 자연스럽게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자금대출, 신용대출 등 변동금리형 대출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매달 나가는 이자가 줄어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억 원을 대출받았다고 가정했을 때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만 하락해도 일 년에 약 백오십만 원이라는 적지 않은 돈을 아낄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가계에 여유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소비도 늘고 부동산을 구매하려는 심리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둘째는 기업들의 투자 심리 회복입니다. 기업 역시 자금 조달 비용이 줄어들면 새로운 사업에 투자하거나 설비를 확장할 유인이 커집니다. 실제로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의 연구에 따르면 금리가 인하될 경우 구 개월 뒤 민간 소비는 최대 영 점 일팔 퍼센트, 설비 투자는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다는 전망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중의 유동성이 풍부해지면 그 돈이 주식시장뿐 아니라 부동산 시장으로도 흘러들어와 투자 수요를 자극하고 이는 곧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는 과거의 경험이 주는 희망적인 신호입니다. 역사는 종종 되풀이되곤 하죠. 과거 우리나라에서 금리가 인하됐던 시기를 돌이켜보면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띠었던 사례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 금리 인하 시기에는 주택매매 가격지수가 육 점 팔 퍼센트나 상승했고 전 세계를 강타했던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금리가 크게 낮아졌을 때도 아파트 가격이 평균 이 점 칠 퍼센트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과거의 기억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금리가 내리면 집값이 오른다는 일종의 학습 효과를 주며 매수 심리를 부추길 수 있습니다. 넷째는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공급 부족 현실입니다. 만약 한국은행이 하반기에도 금리를 더 내릴 것이라는 신호를 준다면 시장의 기대감은 한층 더 커질 수 있습니다. 현재 서울 강남이나 한강변 등 일부 인기 지역에 집중된 집값 상승세가 서울 외곽이나 수도권 다른 지역으로까지 확산될 수 있다는 분석도 이런 기대감을 반영합니다. 여기에 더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국적으로 약 사십구만 칠천 세대의 주택 공급이 부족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어 유동성은 늘어나는데 집은 부족한 상황이 집값 상승 압력을 더욱 키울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다섯째, 현명한 투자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투자자들은 이 기회를 활용해 더 적극적으로 움직입니다. 차입 비용이 줄어드니 더 많은 자금을 동원할 수 있고 이를 통해 고정금리 대출을 확보하여 안정적으로 자산 가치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럴 때 주목받는 것이 바로 부동산 투자 신탁, 즉 리츠입니다. 리츠는 일반적으로 금리 하락기에 좋은 성과를 내는 경향이 있고 비교적 높은 배당 수익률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장기 보유를 위한 임대용 주택이나 상업용 부동산, 그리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개발 프로젝트 등도 투자자들의 레이더망에 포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이 달리오가 늘 경고했듯 경제 현상에는 언제나 양면성이 존재합니다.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이죠. 이번 금리 인하가 달콤한 기회가 아닌 쓰디쓴 함정이 될 수 있는 위험 요인들 역시 우리는 냉정하게 직시해야 합니다. 첫째, 예금 금리는 떨어지고 물가는 오를 수 있다는 불편한 진실입니다. 기준금리가 낮아지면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겼을 때 받는 이자, 즉 예금 및 적금 금리도 함께 내려갑니다. 안정적인 이자 수입을 기대했던 분들에게는 안타까운 소식이죠. 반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 소비와 투자가 활성화되면서 물가가 꿈틀댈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 역시 이번 금리 인하가 물가 상승률을 소폭 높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우리나라 금리가 낮아지면 상대적으로 높은 금리를 주는 해외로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고, 이는 원화 가치 하락, 즉 환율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비싸져 국내 물가의 추가적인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고 해외여행이나 유학 비용 부담도 커지게 됩니다. 둘째, 이미 한계치를 넘나드는 가계부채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가계부채는 이미 이천조 원에 육박하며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대출 이자 부담이 줄어든다는 것은 자칫 더 많은 빚을 내도 괜찮다는 안일한 생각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가계부채 규모를 더욱 키우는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 저금리 상황에서는 가계대출 증가폭과 주택가격 상승폭이 함께 커지는 경향이 있었기에 금융당국은 이 부분을 가장 예민하게 지켜보고 있으며 필요시 추가적인 관리 대책을 내놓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기준금리는 내렸지만 차감하는 대출금리는 요지부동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기준금리 인하 소식에 반가워 은행에 달려갔지만 생각보다 대출금리가 별로 내려가지 않았거나 오히려 일부 상품은 금리가 오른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기준금리가 인하되더라도 실제 우리에게 적용되는 대출금리에 반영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더구나 은행들은 올해 칠월부터 시행될 예정인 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을 앞두고 가계대출 관리를 위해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하에 매우 소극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심지어 은행이 가산금리를 조정해버리면 기준금리 인하 효과는 거의 사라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결국 금리 인하가 그림의 떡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디에스알은 대출 신청인의 연소득에서 얼마나 많은 부분을 대출 상환에 사용하고 있는지 보여주어 상환 부담을 파악하고 상환 능력을 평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넷째, 강화된 대출 규제라는 높은 벽입니다. 앞서 언급한 스트레스 DSR 삼 단계가 예정대로 시행되면 금리가 아무리 낮아져도 내가 빌릴 수 있는 대출 총액 자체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 구매력은 오히려 더 떨어질 수 있어 금리 인하 효과를 상당 부분 상쇄시켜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다섯째, 금리 인하가 오히려 경기 침체의 명확한 증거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앞서 한국은행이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불과 영 점 팔 퍼센트로 낮췄다고 말씀드렸죠. 이는 우리 경제가 그만큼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은행 역시 금리 인하로 풀린 유동성이 부동산 같은 자산 시장으로만 흘러가 가격을 밀어올리는 상황을 매우 경계하고 있습니다. 즉, 실물 경제가 살아나지 않는다면 금리 인하 효과는 일시적인 거품에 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섯째, 부동산 투자에 따르는 본질적인 위험들입니다. 금리 인하로 시장이 과열되면 너도 나도 투자에 뛰어들지만 이 과정에서 실제 가치보다 높은 가격에 부동산을 매입하는 상투를 잡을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낮은 금리만 믿고 과도한 대출을 일으켰다가 만약 예기치 않게 경기가 더욱 악화되거나 혹은 예상과 달리 금리가 다시 상승하게 되면 감당하기 어려운 재정적 위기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개발 프로젝트의 경우에도 초기 금융 비용은 줄어들 수 있지만 경기 침체로 구매 수요가 감소하면 신규 개발된 부동산이 팔리지 않아 큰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희망과 불안이 교차하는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 과연 우리에게 사상 초유의 기회로 다가올지 아니면 최악의 함정으로 기억될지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열쇠. 제가 이 영상 초반에 약속드렸던 그 정답, 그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다양한 경제지표와 과거 금리 인하 시기의 데이터, 그리고 현재 시장을 움직이는 다양한 변수들을 면밀히 분석한 끝에 그 해답의 실마리를 금리 인하라는 화려한 신호탄 뒤에 숨겨진 우리 경제의 진짜 기초 체력과 금융 시스템의 실제 작동 방식의 건강성에서 찾을 수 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세 가지 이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것은 바로 숫자 발표 뒤에 가려진 은행 창구의 실제 온도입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발표는 그야말로 시작에 불과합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그 인하폭이 실제 우리가 이용하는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자금대출 금리에 얼마나 그리고 언제 반영되느냐입니다. 은행들은 자체적인 리스크 관리와 수익성 확보를 위해 가산금리를 조정하거나 우대금리 조건을 까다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스트레스 DSR 삼 단계 시행을 앞두고 대출 심사 자체를 보수적으로 운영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기준금리 인하라는 선언이 아닌 실제 우리가 은행에서 마주하게 될 대출 조건이 바로 첫 번째 점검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이것은 이천조 가계부채라는 코끼리를 얼마나 현명하게 다룰 수 있는가 하는 정부와 금융당국의 정책 역량입니다. 금리 인하로 이자 부담이 줄면 가계는 대출을 늘릴 유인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미 한계 수준에 다다른 가계부채가 여기서 더 늘어난다면 이는 우리 경제 전체를 위협하는 뇌관이 될 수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가계부채 증가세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동시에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을 유도할 수 있을지 그 정책의 일관성과 실효성이 바로 두 번째 핵심 관건입니다. DSR 규제의 엄격한 적용과 더불어 취약계층을 위한 선별적 지원책 등이 얼마나 조화롭게 작동하는지를 지켜봐야 합니다. 세 번째 이것은 금리 인하의 온기가 우리 집 안방까지 전달될 수 있는 실물 경제의 회복 탄력성입니다. 아무리 대출 이자가 낮아지고 부동산 투자 환경이 좋아진다고 한들 당장 내 지갑 사정이 팍팍하고 미래 소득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선뜻 큰 돈을 쓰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수출이 잘 되고 기업들이 투자를 늘려 좋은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그래서 우리 가계소득이 실질적으로 증가해야만 금리 인하 효과가 지속 가능한 부동산 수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빚을 내서 집을 사는 것이 아니라 튼튼한 소득에 기반한 건강한 수요만이 부동산 시장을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마지막이자 가장 근본적인 이것입니다. 결국 이 세 가지 요소, 즉 체감할 수 있는 금융 환경의 개선, 정교하고 일관된 부채 관리 시스템의 작동, 그리고 지속 가능한 실물 경제의 성장이라는 세 개의 톱니바퀴가 정확하게 맞물려 돌아갈 때 비로소 이번 금리 인하가 우리에게 진정한 기회로 다가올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 중 어느 하나라도 어긋나기 시작한다면 화려해 보였던 기회는 언제든 냉혹한 함정으로 돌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결정이 이천이십오 년 우리 부동산 시장에 던지는 복잡하고도 미묘한 질문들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보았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상황을 단순히 집 살 기회다, 혹은 이제 다 끝났다 처럼 이분법적으로 단정하기는 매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세계적인 투자자 레이 달리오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경고했던 알 수 없는 미래와 변화의 시대처럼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로운 통찰력과 신중한 자세로 시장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오늘 제가 강조드렸던 세 가지 이것의 흐름을 앞으로 꾸준히 관찰하시고 발표되는 경제지표와 정부 정책, 그리고 시장 참여자들의 실제 움직임을 면밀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말이나 시장 분위기에 휘둘리기보다는 여러분 자신의 재정 상황과 삶의 계획, 그리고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위험의 수준을 냉철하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일수록 스스로 생각하고 중심을 잡는 능력이야말로 이 불확실성의 파도를 헤쳐나갈 가장 든든한 구명조끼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격변하는 경제 상황 속에서 여러분의 현명한 의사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번 금리 인하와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질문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지혜를 모을 때 우리는 더 나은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경제적 안목을 넓혀드리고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깊이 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슈인사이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